김종걸 회장님은 천구백오십사 년 충청남도 연기군 전의면 아야목이라는 작은 고을에서 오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다. 아버지께서는 뭉게구름 속에 용이 승천하는 꿈을 꾸셨다 하여 몽운이라는 아명을 지어주시고 총회를 하셨다. 야간 학교에서 선생님으로 자원봉사하시며 시골의 문명 퇴치에 노력을 기울이시고 자식들에 대한 교육열 또한 대단하셨다.
아버지께서 그 시골에서 태어나서 나셔가지고 방앗간을, 작은 방앗간을 운영하시면서도 그 지역사회의 그 문맹자를 위해서 문맹 퇴치 운동을 이렇게 전개하시고, 그런 의해서 문기보 장관상도 이게 받은 바 있고, 또 자식들의 그 교육열이 높으셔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칠십이 년도에 쌀 한 가마가 팔천 원이었는데 쌀을 두 가마씩 개인 지도 및 하숙비를 지원한 바 있는 아주 그, 그 교육열이 높으신 부모였습니다.
어머님 모시고 할 때는 사실 되게 그 어려운 환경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옥상 단칸방에서도 모셨고, 뭐 이제 사실 대부분이 방 하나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어머님 시골에서 좀 다치셔서 오셔갖고 병간호 해드리면서 고무다라에다가 <laughs> 목욕시켜드리면서 일부러 자꾸만 걸으시라고 운동도 시켜드리고 하셨어요. 근데 어머님 목욕하시고 나면 항상 응? 복 받을 거요, 복 받을 거요. 내가 죽어서도 너 복 받게 해줄 거야. 맨날 그러셨어요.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사실은 가끔가다 그 말이 생각나거든요. 어머님 덕분에 사실은 우리가 이만큼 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전의 삼 기 초등학교와 전의 중학교를 졸업하고 천안중앙고등학교에 진학을 하였다. 고등학교 시절 어려서부터 병치레를 많이 하여 허약한 체질에 자취를 하며 친구들과 어울리느라 자주 식사를 걸러서 위장병으로 고생을 하였고 공부는 뒷전이었다. 군대라는 조직 생활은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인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특히 학창시절에 대한 반성을 하는 계기가 되었다. 군단에서 실시하는 암호해독 경연대회에서 일 등을 수상하였다. 이로 인해 어떤 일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물론 자신에 대한 잠재된 능력을 느끼게 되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을 갖게 되었다.
군 생활을 만기 제대하고 매형이 청주에서 경영하는 성신 아크릴에 근무하면서 청순하고 푸근한 이미지의 아내 임미숙을 만나게 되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청주시 북문로에서 잠시 운영한 양품점의 단골 손님으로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어 삼 년의 열애 끝에 결혼을 하였다. 청주에서 사업에 실패하여 재산을 잃었지만 항상 빈자리를 채워주고 묵묵히 따라주는 내 인생의 아름다운 동반자 아내를 만나게 되어 늘 감사할 뿐이다. 하느님의 축복으로 탄생한 기태와 관태는 인생에 있어 가장 큰 선물이다. 무심한 아버지 밑에서 건강하고 아무 탈 없이 훌륭하게 잘 자라준 믿음직한 자식들을 볼 때면 흐뭇한 미소를 감추기 어렵다. 성신 아크릴에서 매형일을 도와주며 어깨 너머로 기술을 익혀 마침내 평택에서 광고업을 조그맣게 시작하였다. 천구백팔십삼 년 충청북도 청주에서 열리는 전국적인 새마을 대회를 홍보하기 위한 대형 점멸등 간판을 우연찮게 제작하게 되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우리가 평택에 처음 왔을 때가 우리 평택 광고가 가게가 한 여섯 평 반인가 일곱 평에서 우리가 시작을 했는데, 그때 이제 승환이 고등학교 갓 졸업한 애하고 니아까 끌고 손수 만든 사다리로 간판을 달고 어렵게 지냈는데, 팔십삼 년도에 그 버마 아웅산 테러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전두환 대통령이 살아오셔가지고 새마을운동본부에서 환영식을 해줬다고. 그때 새마을, 전국 새마을 대회 이렇게 해가지고 충북 청주에서 이제 야구장에서 실시했지. 거기서 했는데, 그때 이제 야간 개장을 하니까 야간에 그 식을 하다 보니까 전멸식 간판이 필요했었는데, 충청북도 광고업자들이 못하겠다, 자기들이 기술적으로 할 수가 없다 한계를 느끼니까 매형이 마침 연락이 왔어요 그때. 그래가지고서 제가 충청북도 관계자들하고 만나가지고서 그 간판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관계자가 시간이 없으니 뭐 견적도 필요 없고 금액도 필요 없고 우선 빨리 시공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승환이랑 둘이 그걸 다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서 그 대형 간판을 만들어가지고 시공을 하게 되니까 청주에 광고업자들이 한 삼십 명이 나와가지고 구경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서 그걸 같이 이제 시공을 해줬지, 그 업자들이. 지금처럼 뭐 크레인으로 퍽 들어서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광고업자들이 전부 한 삼십 명이 등에 지고 거기 야구장에다가 이제 설치를 했어요. 해가지고서 딱 점등을 딱 하니까 뭐 기가 막히지, 뭐 번쩍 불이 쫙 돌아가고 그러니까 충청북도 관계자는 물론 뭐 제작업자, 우리 뭐 시민 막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하고 이런 대성공을 해서 그 돈 이런 재료 가게를 시작을 해가지고 씨앗이 돼서 우리가 이제 그 경기도 남부에서 또 충남 북부에서 독점하는 재료상을 독점하는 그런 결과가 있었지. 그래서 이 사람이 고생을 많이 했죠. 그때 이제 이 기타 어릴 때인데도 불구하고 시장방에다 밤 날르고 재료 가게 하고 참 고생 많이 했는데.
맞아요. 그때 애가 또 어렸잖아요.
그럼,
그때 어려가지고 그냥 연탄 피우는 가게에서 <laughs> 있어가지고 또 애한테 그냥 애를 어- 거기 다에다 올려서 재우기도 하고 또 거기서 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애가 또 그냥 트럭에 치일 뻔해서 진짜 그때는 생명도 뭐 위독하다고 할 정도인데 애가 그래서 또 운이 좋게 또 잘 됐고 그 애를 또 유모차에 싣고서 시장 바구니를 나르려면은 유모차를 저만큼 밀어다 놓고서 시장 바구니 들고 다니고 참 고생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음, 맞아.
뭐 그게 다 지금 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된 거죠.
어, 하여튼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새마을대회 점멸 등 간판의 성공적인 제작을 바탕으로 평택 광고는 충남 북부와 경기 남부 지역 최고의 업체로 성장하였다. 사업은 더욱 번창하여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올림픽에 대비한 성화봉송로 간판 정비와 가림판 공사를 평택, 송탄, 오산, 안성, 성환 지역은 물론 당진군과 대천시에 독점적 참여를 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평택시 농산물 홍보용 야릭 광고물을 민간 사업으로 전환하여 설치하였으며 이를 평택시에 기부 체납하고 상업 광고 운영권을 획득하였다. 이러한 방식으로 광고업자로서 전국 최초라는 쾌거를 이루었다.
평택시에서 고속도로에 평택시 농산물 홍보 간판을 세워야겠다. 그런데 예산은 없다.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농수산과 그 곽정상 계장께서 걱정을 하고 원래 그러면 우리가 민간 제한사업으로 전환을 시키자. 그래가지고서 우리가 에, 광고탑을 세워서 평택시 시정 광고는 사분의 삼, 우리 상업 광고는 사분의 일 이렇게 해서 에, 광고탑을 세우게 됐죠. 그래가지고 그때서 그때 그 광고탑으로 큰 역할을 우리 그 사무실의 역할을 큰 효자노릇을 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역전 앞에 옥상 광고물을 또 세 개를 세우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참 지금은 참 큰 역할을 해주고 했죠.
예. 거기에 또 현수마켓이도 한 삼십 개 했고 채널 광고도 몇 사십팔 개고 뭐 이렇게 해서 그때 아트비전이라고 법인을 또 설립하게 된 거죠, 그때.
이 참 현, 어, 채널 광고 사십팔 개, 팔 개.
예, 예.
맞아.
근데 그 중에 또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그냥 너무 힘들었잖아요. 우리 장남 진짜 학교 다닐 때 제 막 학비도 제대로 어떤 때는 못 냈, 예, 못 냈을 때가 막 있었는데, 그래도 정말 당신이나 나나 지인들이 또 많이 도와주셨잖아.
그냥 학원비도 못 내고 막.
복이 많아가지고 또.
그래요.
예, 그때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하지, 그분들한테. 예.
지금도 아무런 조건도 없이 도와주신 그분들을 생각하면 감사한 마음으로 숙연해진다. 평택 광고는 남경필 경기도지사로부터 이천십육 년도 경기도 오 개 광고 모범업체로 선정되어 삼 년간 인증을 받기도 하였다. 어린 시절 아버지로부터 영향을 받아 봉사에 대한 생각은 항상 마음속에 품고 있었지만 사업밖에 몰랐던 시절 지인의 권유로 국제 로타리 클럽과 대한적십자 봉사회, 바르게 살기 운동 평택협의회 등에 가입을 하였다. 이러한 봉사단체로의 가입은 삶의 방식에 있어서 커다란 전환점이 되었다. 천구백팔십구 년 국제 로타리 클럽인 평택중앙클럽에 입회를 하였다. 총무 및 여러 위원장과 부회장, 사차를 거치면서 일반적인 사회봉사는 물론 대만, 일본 등 외국 자매클럽과의 상호 방문을 통하여 민간 외교의 참된 의미를 알게 되었다. 천구백구십 년 대한적십자사 평택봉사회에 입회하였다. 인도주의 정신을 바탕으로 어려운 이웃에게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참 봉사를 실천하였으며 평택봉사회와 평택지구협의회 회장을 역임하였다. 평택지구협의회 회장 재임 시 평택지역의 일곱 개 조직 백칠십 명의 봉사원을 열여섯 개 조직 사백오십 명의 봉사원으로 확대하고 봉사활동을 다양하게 전개하여 이천육 년에 전국 최우수 지구협의회의 영광을 수상하였다. 이천구 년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중앙협의회 총무처장이라는 중책을 삼 년간 역임하였으며 이천십 년 시월 적십자 봉사원의 최고 영예인 적십자 봉사원 대장을 수상하였다. 대한적십자사 창립 백 주년이 되는 이천오 년에는 사랑의 릴레이 프로그램을 계획하여 전국 백 개 시도기관 및 단체장을 공식 방문하는 등 전국 방방곡곡에 사랑을 전파하는 단장으로 백오십여일간의 대장정을 소화해냈다. 노무현 대통령 영부인인 권양숙 여사와의 청와대 만찬에 한완상 총재, 곽일훈 의장, 복지부 차관과 함께 참석을 하였다. 그 당시 영부인께서 식사는 조금만 하고 둘이서 이야기를 하자고 하시며 제안한 이십오 분간 단독 대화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이다.
이천칠 년 시월 사할린 동포 영주 귀국을 위하여 사할린을 방문하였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이제 우리가 일본 군한테 사할린으로 강제 노역을 갔었는데, 강제 노역 가서 이제 거기서 그 살다가 해방이 되고 못 왔어요. 못 와가지고 그 사람들을 우리가 영주 교육을 시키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합산 백삼십 세가 되면 우리가 모시고 왔는데, 그걸 케이비에스하고 저하고 해서 사할린으로 영주 교육자를 이제 인솔차 갔어요. 가서 삼 박 사 일 동안 이제 그 속에서 이제 같이 생활을 하는데, 정말로 그분들이 삶의 질이 얼마나 높은지 생활 수준은 얕아도 너무 그 우리 시골 육십 년대 시골에서 살던 것처럼 그렇게 행복하게 살더라고요. 근데 다시 이제 그분들을 모시고 오다 보니까 그분들의 이제 삼 세 손자 손녀들이 공항에서 다시 헤어지게 된 거야. 그래서 손자 손녀를 붙잡고 우는데, 아, 내가 이게 참 잘못하고 있는 거구나. 이게 진짜 다시 제이의 이산을 또 이렇게 시키는구나. 헤어짐을 만드는구나. 그래서 와서 신문에도 기고를 했, 하고, 예, 통일부한테 건의도 했습니다만은 그것이 참 내가 이렇게 가슴 아픈 추억, 기억으로 남아요.
이로 인하여 또 다른 이산가족을 만든다는 죄의식에 빠지는 아픔을 겪기도 했다. 이천칠 년 십일월에는 평양에서 거행된 노무현 대통령의 남북 정상회담 후 대한적십자 실무단으로 한완상 총재님을 모시고 전세기 편으로 평양을 방문하였다.
보건복지부, 행안부, 통일부, 또 뭐 국정원, 우리 적십자, 또 의사협회 이렇게 해서 직항로로 예, 평양을 순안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고려호텔에서 이제 묵으면서 그 밤에, 밤에 그 평양역, 또 평양의 그 야간의 거리 이런 거를 볼 때 참 그 우리나라하고는 너무 동떨어진 세계다, 암흑의 세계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그 북한 조선적십자 관계자 및 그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대할 때, 주체탑이고 이런 데 갈 때, 아, 통일이 바로 왔구나, 통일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 근데 지금에 생각하니까, 아, 그때 뭔가 우리가 잘못 생각했다. 난 금방 통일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평양 방문은 우리가 가서 심장병 어린이 재단에서 그 병원을 처음에 이제 기공식을 했거든. 기공식하고 의료품을 주고 평양 그 병원을 갔는데, 거기서 그 비-, 그 뭐야, 링겔, 링겔 포도당 주사를 맥주병 깨진 데에다가 넣어서 링겔을 맞는 이런 것도 봤고, 그래서 하여튼 평양 방문은 참 영원히 잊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총무처장 시절 전국 십이만 봉사원을 격려하고 응원하였으며 봉사회의 질적 향상과 봉사원의 긍지를 높이고자 전국을 순회하며 앵콜 강연을 삼 년간 실시하였다. 너무 바빠 정신없던 시절이었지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하고 보람을 느꼈던 황금 시기가 아닌가 생각한다. 이 당시 봉사 경험에 의한 강의의 학문적 한계를 느껴 보다 체계적인 강의를 위하여 늦은 나이에 만학으로 학사, 석사 학위를 취득하였다. 천구백구십육 년 평택시 오 개 광고협회 초대 회장으로 취임하였고 경기도에서는 최초로 평택시로부터 현수막 게시대 관리권을 이관받아 협회 위상은 물론 재정 확보에 큰 기여를 하였다. 천구백구십육 년 바르게 살기 운동 평택시 협의회 초대 회장으로 취임하였다. 초창기 육십 명의 회원으로 시작하였으나 스물두 개 읍면동의 조직을 결성하여 천여 회원으로 확대, 조직을 강화하고 기초질서 확립 등 각종 봉사활동에 전념하여 평택시 협의회가 전국 최우수 단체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이 년에 대통령상을 수상하였다. 이천삼 년도 평택시 체육회 상임부회장으로 취임하여 오십사 개 종목별 단체의 화합을 이루었고 세계 시군 통합으로 인한 지역 갈등을 스포츠를 통하여 해소를 하는 데 기여를 하였다. 이천십일 년 평택시 자원봉사센터 소장에 취임하면서 평택시에 소재한 육백여 개의 봉사단체 간의 협력 네트워크 구축과 특성화, 자원봉사자의 전문화, 콜센터 운영 등 많은 봉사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봉사와 기부 문화의 확대를 위하여 노력했다. 이천십삼 년에는 평택시 노인전문요양원 원장을 역임하면서 기피시설로 인식되어 온 요양원의 미술작품 전시, 오케스트라 공연 등을 유치하여 웃음과 생기 넘치는 시민에게 친숙한 문화 공간으로 만들었다. 이 밖에 평택시 남부노인복지관 운영위원장과 사회법인 국제연꽃마을 사업본부장을 역임하며 평택시의 다양한 기관에서 시민의 복지와 사회봉사 확대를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하였다.
또한 토지개발공사의 타지역 토지대금 수표 추심료 부담, 전화국의 명의 변경 취소 거부로 인한 국민적 피해를 이슈화시켜 제도 개선에 이바지했다. 기타 평택시 지역봉사로는 경기도에서 예산을 받아 팽성 스포츠타운, 평택중학교 운영위원장 시절 학생복지를 위한 다목적 건물, 도일동에 설립한 대한적십자사 경기남부 희망센터를 유치하는 등 많은 기여를 하였다.
그 전의라는 충남 전의라는 시골에서 태어나, 산골에서 태어나서 학창시절을 거쳐서 평택에 정착하게 됐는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그래도 예, 봉사라는 그 적십자 봉사, 뭐 노타리 봉사를 하다 보니까 어떤 지역사회에서 인정을 받게 됐, 됐다고. 그래서 이 봉사는 또 이웃도 사랑해주지만 자기 발전에도 큰 예, 기여를 한다. 봉사를 통해서 자아 실현도 됐지만은 우리 가내도 가정도 지금까지 토대가 됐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예, 우리가 얘기했듯이 늘 얘기했듯이 사랑과 봉사 우리 가훈이고, 또 강론에 가면은 바르게 살면 희망이 보인다. 바르게 살면 이 미래가 보인다. 이렇게 했듯이 우리 아이들도 봉사하면서 자기 직업을 통해서 봉사하면서 열심히 지역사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저희 부부가 참 어려운 일이 참 많았었는데 그 뭐 우여곡절이야 뭐 다 뭐 이제 역사 속에 <laughs> 이제 사라진 거고, 음, 저희 장남 부부 결혼했을 때 정말 기뻤고 또 부부가 또 화목하게 잘 살고 지금 손자 손녀 민찬 가연이 낳고 잘 지금 살고 있는 게 그 저희 부부한테는 가장 큰 축복이고 행복이죠. 그리고 이제 장, 저기 막내 우리 관태 이제 이제 스물일곱인데 직장 빨리 이제 안정 찾고 이제 좀 뭐 몇 년 있으면 결혼을 할 텐데 좋은 색시 맞아가지고 형수 같은 좋은 색시 맞아가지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소망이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 부부 뭐 이제 앞으로 뭐 몇십 년, 물론 한, 한 이십 년 살겠지만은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화목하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김종걸 회장님은 수많은 자원봉사 실적을 보여주듯이 행정자치부 장관 표창장 삼 회, 경기도지사 표창장 삼 회, 통일부 장관 표창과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였다. 그는 강조하여 말한다. 봉사란 물품을 전달하고 몸으로 재해지역에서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눈물 흘려주는 것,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 봉사라고.
현재 한국자원봉사 프로그램 연구소 소장으로 근무하면서 그동안 습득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자원봉사 단체 간의 협력 네트워크 구성 및 재능기부 활성화 전문화와 특성화를 통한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맞춤형 봉사 프로그램을 개발 중에 있으며 평택문화원 이사로서 평택 지역의 향토문화 창달과 지역 발전을 위하여 활동하고 있다. 회장님, 항상 건강하시고 뜻하시는 일 잘 이루어지시길 기원합니다.